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켓몬 마스터 대뽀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네, XY 냉혹한 반역자 Break를 한번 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냉혹한 투사였는데요. 냉혹한 투사는 약간 붉은 빛깔이었다면 이번에는 푸른 빛깔이 나는 냉혹한 반역자입니다. 어, 배신자인가요? 네, 반역자 한번 바로 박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EX 카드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박스 또 심쿵하게 또 오픈을 해보도록 하지요. 짠! 어우, 하나 나갔네요. 자, 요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또 카드들이, 와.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 지난 시간부터, 네, 지난 시간부터죠. 지난 시간부터 여러분들의 의견에 반영을 해서 어, 모두 오픈을 한 상태에서 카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또 기계손 들어갑니다. 기계손입니다. 거의 까는 데 기계죠. 까는 기계. 오호. 여러분은 지금 손이 안 보이실 겁니다. 네, 너무 빨라서 지금 네, 여러분들이 지금 뭐하고 있는 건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네, 지금 카드를 까고 있습니다. 거의 뭐 기계보다 더 빠르죠. 어, 근데 지금 까면서 좀 느끼는 게 오늘도 EX 카드가 왠지 망할 느낌이 많이 드네요. 네, EX 카드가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EX 카드 확률을 어, 최근에 많이 낮춘 게 아닐까요? 예전에는 그래도 네다섯 개씩 나왔었는데 어, 요즘에는 두 개 이상 이엑스가 나오는 적이 거의 없네요. 한 박스에 두 개, 두 개 정도? 보통 평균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또 읽어갑니다. 화강돌, 파이숭이, 니드리노, 성원숭, 삼삼드레. 네, 이제 속도를 내봐야죠. 파이숭이, 보송송, 아노딥스, 덩쿠, 덩쿠림보, 네, 서포트 닌자놀이, 모노두, 페르시온, 네, 아이템 카드 발토화소 아노딥스, 볼카모스, 네, 포프니라, 마릴, 니드리노, 페르시온, 네, 스페셜 차지 아이템 카드 나왔고요. 초연모, 메가진화 카드, 네, 그 다음에 루차블, 메리프, 나옹, 아말도, 메가자리, 포푸니, 만타인, 활화르바, 워글, 네, 아이템 카드 욕심쟁이 주사위 카드 나왔고요. 통통코, 수리봉, 수리둥보, 네, 두코, 솜솜코, 전용, 보송송, 불꽃숭이, 왕자리, 포푸니라, 닌자놀이, 수리둥보, 불꽃숭이, 디에드, 니드킹, 파, 포켓몬 레인저, 포푸니, 디에드, 수리둥보, 워글, 네, 절각참, 왕자리, 자칼망, 네, 활화르바, 욕심쟁이 주사위, 니드킹, 덩쿠리, 자칼망, 모노두, 성원숭, 불카모스, 포푸니, 루차블, 아노딥스, 가디안 소울링크. 오, 이거 굉장히 뭔가 좋은 거 나왔네요. 이거 트레이너 카드인데 뻐적뻐적한 게 포켓몬 레인저 한, 이거 좀 특이한 거 나왔습니다. 이거 좋은 건가요? 어, 네, 특이한 카드 하나 나왔고요. EX 카드 대신에 저게 나온 건 아니겠죠, 설마? 불꽃숭이, 망키, 니드런, 크레, 크레베이스, 마릴리, 네, 퉁퉁코, 만타인, 보송송, 메가자리, 아말도, 나옹, 만타인, 모노드, 덩쿨림보, 이벨타르, 그 다음에 나옹, 니드런, 덩쿠리, 워글, 닌자놀이, 메리프, 활화르바, 바라, 발토화소 아노딥스, 포켓몬 레인저, 솜솜코, 디에드, 메리프, 포푸니, 욕심쟁이 주사위, 아, 이벨타르, 네, 파이숭이, 꽁얼음, 덩크리, 성원숭, 마릴리. 뭐죠? EX 카드 아직 한 장도 안 나왔는데요? EX 카드 아직 한 장도 안 나왔는데요? 우와, 대박! 불꽃숭이, 모노드, 화강돌, 크레베이스, 아말도, 망키, 화강돌, 왕자리, 볼카모스. 어, Break 카드는 하나 나왔는데 이벨타르 Break 카드 나왔습니다. 어, 이벨타르 Break 카드 일단 멋있긴 한데, 어, 일단 이거 뭐죠? EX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는데요. 마릴, 퉁퉁코. 아, 이거 뭐죠 지금? 왠지 어, 이거 지금 황당한데요 지금. 수리동보 스페셜 차지, 포푸니라, 네, 마릴, 두코, 니드리노, 가디안 소울링크, 메가자리, 니드런, 망키, 자칼망, 송송코, 삼삼드레, 루처블, 자칼망, 퉁퉁코, 크레베이스, 니드킹, 이거 뭐죠? 활화르, 활화르바, 어, 꽁얼음, 메리프, 마릴리, 덩클림보, 모노드, 페르시온, 발토화성, 아노딥스, 니드킹, 포켓몬 레인저, 마릴, 니드리노, 페르시온, 워글, 후파, 루체블, 메리프, 나옹, 욕심쟁이 주사위, 니드킹, 이거 뭐죠? 어, 아, 어, 이거, 어, 이거 말이 안 나오네요. 오늘 이게, 와, 이런 경우도 있군요. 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말이 안 나옵니다. 오늘 EX 카드는 단 한 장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저는 눈물을 흘리러 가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laughs> 대뽀였습니다.